네 시 반이 다 됐는데 이 시간에 누수탐지를 왔습니다. 병원이래요. 한방병원인데 어, 일단은 누수가 돼서 어, 말로는 뭐 물을 퍼내고 있을 상황이라고 그러셔서 좀 긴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이 엄청나게 나온다고.
아니 이게 주방하고 같이 엮여 있어가지고 트렌치도 있고 배 나오는 데는 지금 이쪽이에요?
네? 근데 여기 옆에도 화장실이 있거든요.
예. 여기서 이쪽도 마, 이쪽도 많이 먹었네?
네.
이쪽에 화장실이 이모님들 배식 끝난 다음에 설거지까지 다 하셔야지 작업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럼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탐지 시작인데?
아, 그래요?
예.
아,
저걸 안 하고 배식만 하, 나간 다음에 설거지를 안 해버리면 그릇을 사용을 안 되니까 천상 여섯 시 반 정도 얘기하시네요 지금?
그쵸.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일단 제가 인사드리고요. 내가 아까 그 사장님은 전화부터 해주시고 그래서 아까 그 사장님 말씀은 어, 이거 업무까지 좀 갖다 줘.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사장님 말씀은
예.
열었어. 문 닫으면 잠겨 다시 열렸다고.
아, 다시 열었습니까?
응. 그래서 저 사장님 말씀은 여기 물이 버글버글 한 거 보니까 여기 여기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이쪽이 터졌을 거다.
예. 음. 음. 가, 라인 관계 어디가 중간에 터졌을 거다.
그래서 탐지를 해보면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주방으로 갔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예.
그리고 아까 여기 보면 어차피 제가 좀 있겠습니다. 공사하시면 여기는 아까 요게 상 요게 어, 상가 요거 닫히면 다 닫힌대요.
예. 아, 여기 만들어 놓으셨구나. 상가. 아, 그러면 이제 요, 요, 이게, 여기, 요게 해당 층 이거?
예, 요거.
화장실은 이거대로 따로 들어가는 거고.
예, 그 다음에 급상관도 상가 요거.
근데 이모님 이쪽에 물 나오는 게 물이 뭐 쓰는 양이 줄었다 늘었다 그래요? 아니면 그냥 꾸준하게 지금 계속 저런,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꾸준하게 나오는 예예.
언제부터 그랬어요?
어제부터요. 어제 저녁.
어제 저녁부터?
아저씨들 상국계를 봐놔야지.
아니 기계 가지고 하는데 이, 이, 위에 층까지 다 엮였어요 지금 보니까. 두 개 층을 다 잠궈야 돼, 화장실이든 뭐든 우리가. 그리고 검사를 해야 되니까 찾는 게 더 까다로운 거지. 새는 건 여기서 샌다고 해도. 예. 이쪽에 물이 많이 나오는데.
병원 누수라 물 질질 샌다니까 먼저 온 거라고.
네.
누수 탐지를 바로 할 수가 없대요. 여섯 시 반까지는 물을 사용하셔야 된대요. 그래서 밥을 얻어 먹어요. 기사님 두 분. 졸지에 기사님 돼버렸네. 병원식이라 건강식이겠네. 네. 공짜 밥 얻어먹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네?
병원 밥 먹은 지 오래됐는데 이거
<laughs> 건강식이에요, 건강식. 네?
밥 먹고 치료받으러 가야겠네.
맛있게 드세요.
아유, 황 팀장님 어떡하나? 물.
이거 버려? 네.
그거 후레쉬 주고
후레쉬?
밍커도 줘요. 밍커도 주시고.
키고.
거기 물 있다.
여기죠?
네, 거기 물 있어.
네? 네, 품는 거지 지금? 피는 거. 네. 여기도 분출되는 거예요. 이 근처에. 여기. 그죠? 어쨌든 이 위로 지금 따야 되네.
조금만 더 내려가 봐요. 어, 거기, 거기는 줄줄줄 떨어지네.
네. 어, 그럼 위인데? 많이 안 들어가서요. 온수 같다?
뜨거워요?
느낌이 열이 좀 있는 것 같아.
어.
네, 여기. 그죠? 여기, 여기가 얼마 들어갔어? 아, 이만큼. 아, 일단 한번 재우고. 맞아? 네. 까봅시다. 아, 찾은 것 같은데 위에서 이렇게 타고 흐르네. 아. 보온재가 들어가 있었어도 이 자리 이렇게 긁혀가지고 빵꾸가 난 거예요. 이 자리 찾아서 수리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십삼 분. 지금 사 킬로미터 약간 누가 말, 물을 사용을 하면 밸브를 이제 수압에서 다 밸브를 잠궈놨기 때문에 압력이 떨어질 거예요. 만지지만 않으면 요 상태겠죠.